환승입니다.
네네. 저녁이 엄청 많습니다. 다 먹으러 가요. 저는 쫄 라볶이 스페셜이랑 순대를 시켰습니다. 어우, 싹쓸이 했어요. 볶음밥 맛집. 이거는 이거 오레오 초코 쿠키, 크림 쿠키. 커피가 시면 맛있더라. 원래 그렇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어, 성리당 적혀있어. 아, 하늘을 찍고 싶은데 여기에 먼지가 꼈어요. 이거 고치려면은 렌즈를 바꾸면 삼십만 원이 들고 <laughs> 든다고 해요. 아, 그럴 바엔 차라리 새 걸 사지. 오늘은 드디어 쉬는 날입니다. 어? 이게 뭐야? 페레로로쉐 하나. 이따 먹어야지. 동생이랑 밥 차리기 가위바위보를 해서 제가 졌어요. 아이고. 그래서 오늘은 고기를 먹을 겁니다. 작은 거. 고기 고기.
집에 버섯이랑 뭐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냥 고기만 구웠어요. 그리고 비빔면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참기름 넣어볼까? 별로? 너무 맛나?
음.
어, 매운 맛나. 먹자. 비빔면이랑 고기랑 이렇게 점심을 먹겠습니다. 탄 거 같지만 탄 게 아닙니다.
탔습니다.
역시 고기엔 비빔면이야. 오, 진짜 많다.
음.
다 오픈인데. 점심을 먹으러 바르다 김선생에 왔어요. 원래 맘스코치, 맘스코치 갈라다. 지금 퇴근을 하고 구월동으로 넘어와서 빌라인 아파트라는 어, 브런치 바에 가고 있어요. 도착을 했는가?
개 때문에 안 갈라고 그러다.
없어. 아, 있어. 하나 있다. 뭘 먹을 것인가? 우와. 여기 야외 좌석도 있어요. 여기가 핫한 스팟. 짠! 지하도. 헉, 어머, 괜찮네. 이렇게 지하실도 있는데 공간 대여를 해주시나 봐요. 뭐지? 와인 바게트? 바게트랑.
로제 한, 로제 한 잔이랑
짠!
야,
다시 말해줘야지. 이 레몬을 루꼴라에 뿌려가지고 <laughs> 밑에 있는 오일이랑 섞어 먹으면 된대요. 먹어볼까?
얘, 얘가 전전.
어떻게
그러니까 얘도 잘생겼는데.
안 찌겠어.
얘네 지금 남자친구가 제일 작아.
오, 레몬향 엄청나네.
놀러도 많이 다니고. 놀러 다니고 뭐
오늘은 어, 내일 오픈이라서 춤을 추거든요. 저는 동생 자켓인데 약간 빌려 입었고 유로이 제품이에요. 이거는 블루브릭에서 산 바지, 신발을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 <laughs>
저도 정주행했어요.
그래, 고맙다 얘들아. 공연, 성공적인 공연을 위해서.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뭐 이런 거 해야 되는데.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브이로그요?
오픈!
Have fun and thanks again for the great work. 네, 부천 오케이!
오늘도 출근합니다. <laughs> 내일까지 이 매장에 출근을 합니다. 배고파. 어. 밥 먹으러 갑니다. 주말이라서 사람이 엄청 많아요. 푸드코트에 왔는데 있다. 저 어제 우산 잃어버렸거든요. 이걸 잃어버렸는데 다시 사야겠어. 똑같은 거 하나 남았어. 선물 받았어요. 구매 고객한테 주는 서머 패치? 무슨 모기 퇴치? 그런 거라던데. 아니 근데 밥을 뭐 먹냐?
아, 기다릴게. 김치만 좀 더 줘요.
퇴근. 오늘은 유노이아 드레스랑 이렇게 입었어요. 친구 만나서 카페 갈 것 같아요. 카페에 왔습니다. 아이고. 나도 이런 거 가지고 싶어. 이사를 해야. <laughs> 이거 갈래? 오늘은 스타필드 마지막 출근 날입니다. 안녕. 오늘은 black and white로 맞춰봤어요. 오, 바람 엄청 분다. 가로등이 흔들리네. 공항에 왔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진짜 없네요. 다 국제선만. 오늘 추석 당일이라서 그런가 봐요. 기다리다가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제주항공 이팔오 편 부산행 탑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한대.
오늘도 제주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지? 내가 이상한 건가? 맞지? 이상하게 나온
이상하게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이상하게 찍고 있는 거 아닐까?
아니다. 나 진짜 촬영 오랜만에 해. 근데 요즘 안 했어.
아, 진짜? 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추석 삼 뭐라고 하지? 추석 다음날? 오늘 토요일이에요. 저는 부산에 왔고 사촌들과 함께 어디까지? 명지?
응, 명.
명지를 가고 있습니다. 덥다.
더워?
응, 햇빛이 날씨가 이상해. 아니 엊그제까지 추웠는데, 그치?
응.
가을옷 사야 되는데.
나도. 어, 그러니까 오늘 그거 다 매진이라니까?
어? 어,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매진, 매진.
우리 들어와서 너무 북적북적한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다.
여기는 부산현대미술관이에요. 전시를 보러 왔습니다. 인놈. 돈 내고 보는 거. <laughs> 뭐라고? <laughs> 돈 내고 비 맞는 꼴이래. <laughs> 오, 오, 안 보여. <laughs> 오, 인스타 각.
혹시 뭐가 있니? 처음에 위에 가가지고 이 층에 가보자.
보고 밟고 있어. 아! 어이씨, 망했다. 됐다. 지하 일 층을 갑니다.
다른 헤드폰 끼신 분과 마주보고 서서 최대한 수평으로 사 초 이상 인사를 하면 소리가 교환이 돼요. 교환이 되고 스쳐 지나가게 되면 소리가 섞여요. 근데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다 보니까 계속 시도해보고 교환하고 소통하는 의미에서 이런 활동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소리가 가까이 가면 섞인대요. 안 돼? 교환이 안 돼? 오! 어, 교환.
여기 자리 잡으려면 오래 걸릴걸?
그치. 네.
여긴가? 코나커피에 왔습니다. 네. 짠! 와플. 맛있겠다.
음.
많이 저어 먹어야 된다고? 너무 이거 신 거 아니야, 나?
그러면 조금 더 넣어달라 그래.
맛있다.
맛있어?
맞아. 좀 작게 잘라라, 빵. <laughs> 여러 번 먹으면 뭔가 많이 먹는 것 같잖아.
알겠어.
어디를 갈 것인가? 저희는 다 먹고 갈 곳을 찾지 못하고 있어요. 원래는 여기에 마켓비가 있어서 가려고 했는데 오늘 휴무래요. 어디 갈 거야? 밥을 먹자.
차라리 밥을 먹는 게 안 나을까?
밥을 먹고 집에서 누, 누워 있는 거지.
맞네. 아니면 여기 뭐 공원은 없나?
공원에서 뭐하게. 그래. 밥 먹으러 가요. 저희는 스페셜 샤브랑 육수는 매운맛. 맛있겠네. 야끼우동. 떡볶이. 한번 해볼까요? 국물을 내야 돼. 헉! 이거 엄청 많이 준다, 근데. 게를.
많이 준다고?
어.
아, 진짜 원래 이렇게 안 줘?
보통
맛있겠다.
게를 엄청 많이 주네. 야채를 잘라서 넣어야 돼.
자,
<laughs> 어디가?
망했다.
<laughs> 제가 했어요.
망함.
제가 해서 망함.
망함.
<laughs> 먹을만 하다며. <laughs> 공사가 끝난 부산역이네요. 신기해. 되게 예쁘게 해놨다. 집에 가요. 안녕. 오늘 출근인데 너무 생각보다 일찍 일어나가지고 한번 카메라를 켜봤어요. 저는 머리를 감고 왔고요. 스킨케어 먼저 해볼까 봐요. 거의 다 써가는 어성초 스킨 먼저. 어, 제가 추석 때 거의 삼 일을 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출근하니까 너무 <laughs> 몸이 힘들더라고요. 아, 한 일주일 더 쉬고 싶다. 그리고 간단하게 크림 바르기 전에 스팟부터, 지금 제가 여기 화면에 잘 안 보이는데 약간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트러블이 요즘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젤 타입인데 바르면은 시원한 느낌이 바로 들어가지고 촉촉하고 얇게 트러블 부위를 약간 코팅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얇게 발리다 보니까 바로 흡수가 돼서 화장을 바로 해도 전혀 밀리지가 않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스팟 제품이에요. 제가 어제 여기에 빨갛게 트러블이 올라온 건 아닌데 올라오기 직전에 그런 상황인 거 있잖아요. 다들 그런 거 느끼시잖아요. 그럴 때 제가 어제 이거를 여기 위에다가 듬뿍 바르고 잤더니 지금은 거의 가라앉았어요. 아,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금방이라도 이렇게 나올 것 같은 이런 곳에 발라주고 자면은 바로 다음날 이렇게 진정이 되더라고요. 좀 볼록하게 올라와 있긴 한데, 그래서 저는 원래 트러블이 막 크게 나는 피부는 아닌데 약간 생리할 때 되거나 한 번 나는, 나기 시작하면은 조금씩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매일 달고 사는 사람이면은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 집에 이렇게 구비되어 있잖아요. 근데 저는 <laughs> 날지 말지 모르는 그런 피부라서 한 번 나면은 진짜 관리가 안 돼서 오래 얼굴에 달고 다녔거든요. 요거를 알게 돼가지고 그냥 생비템처럼 구비해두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이크 프렘의 어, 솔루션 미 마일드 밸런싱 플루이드. 이거는 아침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너무 무거운 거 바르면은 좀 밀리니까 가볍게 발라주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것도 되게, 전 이거 냄새가 되게 달달해서 좋더라고요. 되게 촉촉한 제품이라서 부담 없이 발라주고 있어요.
아, 요즘 진짜로 추워져가지고 어제도 제가 쉬었거든요. 근데 진짜 이 창문을 다 열어놨는데 바람이 너무 차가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겨울 이불도 슬슬 꺼내야겠어요. 머리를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입고 싶은 옷이 있습니다. 엊그젠가? 아, 엊그제 샀던 조끼인데 코스에서 샀어요. 딱 한 장! 한 장 남아있던 거 구매를 한 조끼인데 이거를 오늘 입으려고요. 무난하게 셔츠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차이나 카라 이렇게 이런 느낌? 이 단추는 이렇게 밑에 갈라지게 <laughs> 안 잠궈줘야 돼요. 이것도 푸는 게 더 괜춘. 아, 이 목이 진짜 좀 애매하긴 한데 세 번으로 나눠서 접을까 봐요. 제가 목이 짧아서 두꺼워서 좀 별로긴 하지만 완성! 여기에 신발은 스니커즈 신을 것 같습니다. 아, 약간 마음에 드는데? 어때요? 화장을 해볼게요. 아주 간단, 출근하기 전에는 거의 화장을 너무 거의 간-, 아주 간단하게 하고 가는 편이에요. 왜냐면 일하다 보면 <laughs> 결국 다 지워지기 때문이죠. 파운데이션 먼저 바르겠습니다. 제가 구월 달에는 분명 자주 어? 올 거라고 그랬는데 못 지켜서 정말 좀 <laughs> 죄송스럽네요. 아무래도 운동을 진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운동을 안 하니까, 운동을 안 해서인가? 체력이 너무 딸리는 게 느껴져가지고 수영을 하고 싶은데 수영장이 여기 저희 집에서 걸어서 삼십 분? 근데 가는 버스가 없는 거예요. 거기가 추첨을 해야 돼요, 추첨을. 재작년인가 수영이 하고 싶어서 추첨을 했었거든요. 근데 한 번에 된 거예요. 어머. 그래서 한 달 다니다가 연장하는 기한을 놓쳐가지고 바보지 바보. 한 달에 한 두 개 정도는 올릴 수 있도록 <laughs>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앤 에이 영상도 사실 질문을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찍기만 하면 되는데 구월 안에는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올릴 수 있도록 진짜 이거는 진짜 요거 팔레트에서 진짜 메이크업을 거의 아주 간단하게만 해요. 화장을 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메이크업 보통 한 십 분, 십 분, 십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가을옷 하울도 되게 기다려주시는 거를 제가 알고 있지만 요즘에 옷 사는 옷을 거의 안 사요, 진짜. 근데 돈이 없어. 어디 가는 거지? <laughs> 원래 가을이 되면 이것저것 사게 되잖아요? 가을이 너무 빨리 지나갈 것 같아요. 그쵸? 거의 겨울 아닌지. 제가 옷장이 있는 데가 베란다거든요. 거기 갔다 가서 옷을 꺼내는데도 바람이 엄청 차요. 제가 저녁에는 거의 너무 추워가지고 자켓을 하나씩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나 오늘 선크림 안 발랐다. 아, 아 맨날 까먹어. 제가 이사 이사 노래를 불렀더니 아마 저희 집이 이사를 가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사는 집은 주택인데 되게 주택에서 살다가 아파트로 가려니까 답답하신가 봐요. 뭐 부모님이. 고민 중에 있어요. 저는 아파트로 가도 상관없고 저는 아파트로 가고 싶어요, 사실. <laughs> 저는 사실 좀 더 서울 쪽으로 가고 싶었긴 했는데 제가 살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 어머니 아버지의 의견에 따라야죠. 이번 영상도 되게 오랜만에 올라가는 건데 저는 그래서 항상 걱정이 돼요. 왜냐면 사실 맨날 똑같은 영상이잖아요. 재밌어 해주셨으면 좋겠지만 똑같은 영상이니까 좀 지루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좀 어, 데일리룩 이런 걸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방을 안 치워서 <laughs> 방을 안 치워서 어, 약간 거울샷이 힘든 그런 방이라서 오늘은 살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덮고 막 해봤어요. 왜냐면 오늘 이 룩이 되게 마음에 들 거란 걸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고 원래는 아이라인을 눈꼬리를 붓펜으로 빼는데 찾을 수가 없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웨이크메이크 딥페인트 플랫, 플랫 튤립 색상. 그러니까 평소에는 막 cool tone cool tone한 그런 색깔을 좋아해서 플럼 색상을 많이 바르다 보니까 이거를 바르고 가니까 다들 반응이 좋더라고요. 잘 어울린대요. 사실 저는 쿨 톤이 아니었던 게 아닌지. 각질이 왜 이렇게 많아? 이게 매트해가지고 빨리 펴발라줘야 돼요. 추석 때 이걸 발랐었어요. 근데 이게 단점이 있다면 이 입술 안쪽이 엄청 잘 지워진다는 거?
안쪽에는 요거 에스쁘아의 모던 파탈 색상을 발라줍니다. 완성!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출근을 슬슬 해볼까 봐요. 안녕! 오늘은 배고파서 푸드코트에 왔습니다. 홍대개미의 스테이크 덮밥 먹을 거예요. 와사비 진짜 매운. 간식으로 스콘 딸기잼이랑 콜바셋에 왔어요.